어, 누나가 몇 명 있어요?
두 명 있습니다.
두 명 있어요.
네.
어, 누나들이 에스엔에스 사진을 컨펌해 준다고 하는데
그리고 멘트도 약간 추천받고.
그럼 그런 날이 누구 아이디어예요?
그런 날은 제 아이디어죠.
아, 그건 맞고.
네. 그것만 제가 컨펌을 거의 안 받았어요.
아, 그것만.
네.
그거 컨펌 받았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잘렸겠죠?
아니요, 누나도 약간 그런 팬분들의 반응을 궁금해도 하셔서 그래도 했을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래요? 어. 어, 그럼 누나는 누나 개인 것도 열심히 하고 도영 선수 것도 관리하고.
네.
그럼 결혼할 분이 조금 이제 걱정이 되긴 하네요.
네.
<laughs> 아니, 워낙 김도영 선수를 누나들이 사랑하는 것 같으니까.
네, 맞습니다.
아, 그거 맞아요?
저도 그게 걱정돼요.
아, 진짜.
네.
어, 도영이 건들면 큰일 난다. 그런 거 있죠, 왜? 비티에스 건들면 큰일 난다, 뭐 이런 거 같은 느낌.
워낙 기아 팬분들이 많으시니까
김도영 선수 팬이 많다니까요. 기아 팬분들 물론 많지만.
제 팬이 뭐 기아 팬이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서 이제 그런 팬분들 중에 어떤 뭐 메시지나 뭐 이런 거 좀 기억에 남는 것들 좀 있어요? 음.
입담시 사로야 그 말을 이제 작성해 주신 분들이 되게 기억에 많이 남죠.
네네. 음, 그럼 뭐 요새 선물도 많이 받아요?
어떤 분께서 소고기를 케이크처럼 만들어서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
오, 오. 네. 오, 근데 그건 또 바로 구워 먹어야 되는데.
원정 오는 바람에 가족들이 먹는 것 같습니다.
네. 누나가 또 쓱 했네, 또. 그죠?
아니요, 제 아빠가 쓰기.
아, 아버지, 아버님이.
<laughs> 네.
<laughs>
네. <laughs> 조아제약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